뭐, 뭐, 무슨 이티에프 보여주려고?
보자고. 어, 어, 이게 뭐 이티에프 닷컴이잖아.
어,
이건 뭐 내가 자주 들어가는 거 아니고 그냥 재미로 그냥 보는 건데 보통 이티에프는 이티에프 자산운용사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잖아.
어. 이거랑 이티에프디비 두 개가 제일 괜찮더라.
음, 근데 요거는 그냥 가끔 데이터 비교하고 뭐 그런 걸 때 보기 좋지, 편하지.
어, 이거 편하더라. 어,
이티에프 닷컴에서 여기 보면 이티에프 Screener and Database가 있어.
어,
여기 보면 뭐 필터링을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sorting을 하는 거지.
음.
뭐 fund basic, performance, fund flow, 뭐 펀더멘탈 뭐 이런 식으로 있거든.
야, 이에스지도 있네.
이에스지는 내가 보기에는 뭐
아, 진짜 모르겠다, 나는 이에스지는.
쓰레기지, 쓰레기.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이제는 퍼포먼스를 보고 십 년으로 연환산, 그러니까 연환산 수익률이 top으로 높은 거, 제일 높은 거를 바- 추려봤네.
음, 애니, annualize?
Annualized return인데 십 년으로 제일 높은 거.
그럼, 그럼 이게 씨에이지알은 아니지? 지금 여기 십 년 육십이 퍼센트가.
아니야.
음,
그래 보잖아.
음,
그러면 십 년 동안 일 등은 티큐큐큐 다들 아는 거지. 이거는 뭐 나스닥 백 지수 추종하는 나스닥 백 지수의 세 배 레버리지잖아.
음.
근데 요거가 연환산으로 하면은 매년 육십이 퍼센트의 수익률 낸 거야, 십 년 동안.
야, 육십이 퍼센트면 그 퀀텀 투자한다는 그 메달리온 펀드 알아?
들어봤네?
그, 아, 그 회장님이 그 뭐야 메달 메달리온 펀드가 메달 딴 사람만 와서 지금 수학자 과학자들이 와서 퀀텀으로 계량 분석만 해서 하는 펀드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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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걔네 수익률이 육십이 퍼센트야. 이십, 년, 삼십 년 동안.
음, 음,
근데 그 펀드는 그 내부 직원만 살 수 있어.
음.
어, 그 딱 똑같은 숫자네. 육십 퍼센트면.
어.
음.
그러고 이 등이 SOXL. 이게 Direxion이 애들이 이제는 레버리지를 많이 하잖아.
어,
Direxion에서 나온 건데 semi, semiconductor bull three times 육십일 점 오오 퍼센트.
얘도 세 배네? 어. L이 롱인가 보다. 끝에 L이.
맞아. 그래서 내가 이거 잠깐 보여줄게.
어. 삭스가 여기, 여기 건가? 똑같은 회사인가? 에스오엑스엑스인가? 그
어, 맞아.
이름이 비슷해서.
그럴 거야.
어, 음.
어. 그래가지고 보면은 자, 이게 이제는 Direxion에서 나온 게 사- 사이트잖아.
어.
너 말대로 엑스오엑스엘은 long position, S는 short position. 그래서
이름 잘, 지었, 잘 지었다.
어, 레버리지랑 이거는 이제 인버스지, 베어.
음,
어. 일단은 뭐 숏는 하면 안 되고 이거 이걸로 돈 버는 거는 뭐 신의 영역이고 우리가 롱을 보는 거야.
어,
한마디로 세배 레버리지를 보는 거야.
음.
Expense ratio는 당연히 높지. 이건 거의 일 퍼센트니까 거의 top급인데 높은데 얘네들은 보니까는 필라델피아 Semiconductor Sector Index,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지.
음, 음,
요거를 추정하고
음,
그래서 뭐 SOX는 뭐 인덱스 지수는 좀 변경이 됐지만 거의 비슷하거든, 구성이. 그래서 뭐 엔비디아가 이렇고 뭐 퀄컴, 티아이, 브로드컴 이런 식으로 있지.
음, 음,
그걸 보잖아. 그래서 이제는 이걸 비교해봤지.
어,
티큐큐큐랑 이거 에스오엑스엘이랑
어,
비교해보면 이게 오 년 차트거든. 오 년. 오 년으로 볼까? 오 년으로 보면 거의 비슷해.
어. 그러네.
거의 비슷한데 오히려 에스오엑스엘이 더 높아. 티큐큐큐보다도.
변동성이 더 심하네.
음. 더 심한 이유가 뭘 것 같아? 변동성이?
섹터가, 섹터가 딱 하나잖아. 에스오엑스엘은 큐큐큐티는 여러 개고.
그렇지. 그러네.
맞았어?
어, 그럼. 어, 다 상식적인 게 한데, 큐큐큐는 나스닥 백 지수는 모든 섹터를 아우르는데, 얘는 반도체 지- 지수 섹터 하나만 추종을 하니까, 당연히 변동성이 더 크지, 그치?
근데 종목의 분산, 종목의 분산으로 보면 S, 에스오엑스엘이 종목 분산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제일 높은 게 엔비디아 구 퍼센트잖아.
변동성이 크니까. 음, 음.
근데 큐큐큐는 꽤 높을 걸 일 등, 이 등이?
그렇지.
음.
어, 애플이, 음, 맞아.
내가, 내가 기억은 안 나는데 탑 텐이 뭐 오십 퍼센트 넘을 거야. 음.
그렇지.
근데 이거는 지금 거의 이것도 열 개인가? 열 개인데
음.
뭐 얼마야? 얼마 안, 한 삼십 퍼센트 될라나?
아니야, 거의 오십 퍼센트 될 것 같은데, 그것도?
아, 그러네. 똑같네 그러면.
어, 어. 근데 요거는 우리가 지금 이걸, 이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리는 게, 이게 보시는 분들한테 이걸 지금 사라, 사시라고 하는 건 절대 아니잖아.
음,
어, 요게 너무 오르긴 했어. 그러니까 지금 사는 건 안 좋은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에는 뭐, market correction이 왔을 때, 요것도 좀 담, 담아놓으면 좋을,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. 그치?
음, 음, 그러네.
이것도 보면은 후달달해. 이천이십 년 삼월에 작년에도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면은 거의 칠, 팔십 퍼센트 깨지거든? 수익률이?
음,
그러니까 market correction 오면은 이것도 엄청 하락하는 종목이긴 해. 당연히 뭐 레버리지기도 하고, 뭐 담, 담고 있는 종목이 굉장히 뭐 기술 tech, tech sector이긴 하니까.
음, 음.
음.
그냥 이런,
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거니까 뭐 엉뚱한 회사에 투자하는 그런 펀드는 아니네.
음, 음,
그냥 인덱스인데 패시브인데 세배수라는 거네. 그치? 반도체 패시브 펀드인데 세배수.
음, 음. 그리고 뭐 다들 아시긴 하겠지만 지금 삼성전자나 마이크론이나 하이닉스가 조정받은 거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잖아, 걔네들은.
음,
그리고 걔네들은 디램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바- 가격이 움직이니까 디램 가격에 따라서 그거랑 필라델피아 반도체랑은 좀 완전히 다- 성격이 달라.
음, 음,
그치?
음.
뭐 얘, 이 기업들은 이게 fabless나 시스템 반도체 기업이니까 얘네들은 그 디램의 가격이랑은 상관없는 업체들이야.
그리고 뭐 인텔 같은 경우는 이게 딱 반도체만 하는 회사 아니잖아.
음,
너 지금 즐겨찾기 워크데이 있는데 워크데이도 인텔 거잖아.
음, 음.
그러니까 뭐 딱 반도체만 하는 회사가 아닌 회사들도 여기 있겠지 뭐.
어.
여기 보이는 거는 인텔.
여기 이엠에스도 있는데 뭐 비중이 작으니까는 무시하고 뭐 주로는 반도체랑 이제는 장비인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현재 디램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삼전이나 하이닉스, 마이크론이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서 그게 SOX나 SOX나 이 이티에프의 저점이랑 사- 그러니까 주가랑 상관이 전혀 없어.
음.
그러니까 좀 과장해서 보면은 미국 것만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디램 가격이랑 이 반도체 지수랑은 상관없는 거야.
미국 거만 들어가구나. 음,
어, 여기에 들어간 종목들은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 아니거든. 뭐 있긴 하겠지.
음,
마이크론이 있긴 하겠지만 상관이 없어, 거의.
음.
어. 그러면 많은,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. 어, 삼전이 떨어졌으니까는 이 기회에 저점 매수기니까는 SOX에 들어갈까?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반도체, 기- 어.
어, 나, 나 같은 사람 그럴 것 같아.
근데 이게 삼전이 저점인 거랑 이 필라델피아 지수가 저, 지수랑은 상관이 없어. 연관성이 거의 없다고. 지수도 이게 한 달 만에
음, 음,
야. 그 뜻은 삼전이 조정받을 때 얘네들은 전혀 좀 아마 조정을 전혀 안 받는.
음. 근데 나는, 난 개인적인 선호겠지만 나는 반도체에 투자 안 한다. 어, 너무 어려워. 그래서 이해를 못 하겠어.
뭐 결론은 그걸 다 떠나가지고 지금 들어갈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. 너무 높아. 그런 것 같아, 그치?
음.
너무 높아.
야, 근데 요, 요 작년 코로나 터졌을 때 그때 샀으면 얼마 번 거야? <laughs> 야,
지금 봐, 내가 지금 그거 보고 있는데 사 점 이육에서 지금 뭐야?
음,
열 배야 지금? 아니야, 다섯 배구나. 다섯 배네.
일 년 만에 다섯 배야?
어.
아, 참, 이런 게 많은데 왜. 아, 아, 아무튼 뭐 과거로 돌아가도 나는 이런 거 못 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음, 그러네.
이게 한 이쯤 오면은 사도 되겠다. 한 이쯤.
그래.
이게 삼십 정도, 지금이 이제 사십삼이니, 사십사니까 한 삼십쯤 오면은, 차트로 봤을 땐 삼십쯤 오면 사도 되겠다.
음, 음,
뭐, 오게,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, 그치?
음. 그걸, 그걸 누가 알겠어.
음, 누가 알겠어.
음. 근데 네 말대로,
그냥 그래서 오늘 이걸 한 거야. 음,
네 말대로 반도체 좀 관심 있고 좀 잘 아시고, 아, 그리고 조정을 너무 심하게 받는다 싶으면 딱 그 지점은 모르잖아.
음, 음,
어디서부터 반등할지 모르니까.
음.
아, 여긴 좀 너무 떨어진 것 같다. 그러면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분할해서 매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.
그럴 것 같아.
음. 보통 이렇게 딱 너무 떨어진 것 같다 그래서 승부수 걸어서 들어가면 아, 또 떨어져.
음,
<laughs> 그러니까 어, 그런 방법도 좋은 것 같아.
음.
그래,
그래.
좋은 이티에프네. 고마워.
이티에프인데 이제는 투자하는 분들이 수- 알아야 될 거는 별것도 아닌 거에도 삼십 퍼센트가 훅 빠지는 이티에프야, 이거는.
음,
어, 별것도 아닌 조정장에도 삼십 퍼센트가 훅 빠지는 거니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긴 해. 엄청 고위험이긴 하지.
음.
음,
그럼 뭐 일 년에 annualize로 매년 육십 퍼센트 먹으려면 그 정도는 뭐 감당해야지.
감안해야지. 음.
<laughs>
너무 뻔한 말이지만 차라리 적립 매수하는 게 좋을 텐데 분할 적립 매수인데 또 너무 뻔한 말이니까 뭐 됐고.
음,
그래, 이 정도로 하자.
그래. 음, 음.